자, 팔십칠 번 문제. 자, 이, 이 앞전에서 약수 구하는 것 쌤이 일단은 개념적으로 해서 기본기 익혀라고 다 풀러 보여준 거고, 이제 조금 빠르게 하는 스피드 게임식으로 해서 빨리 하는 방법을 좀 가르쳐 줄게요. 어떻게 하면 되냐면, 자, 삼의 사 승 곱하기 오의 제곱 곱하기 칠의 삼 승 곱하기 십일이 있잖아. 그럼 일단 이 밑을 집중하는 거야. 자, 뭐냐면 이거의 약수 새끼들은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 무조건 소인수는 삼, 오, 칠, 십일, 이 중에 수의 조합이야. 조합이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삼하고 오가 삼하고 칠이 아니면 삼, 오, 칠, 십이 다 있을 수도 있고 오, 칠, 십일이 있을 수도 있고 너무 다양하겠죠. 이해 갔습니까? 봐봐. 지금 삼, 오, 칠, 십일만 있어야 되거든. 삼 가능하지? 칠, 십일 조합 가능해. 삼, 오, 십일 가능하죠. 삼, 오, 칠 가능해. 삼, 오, 칠, 십일 이 중에 조합이거든. 삼, 칠, 십일 가능하고 삼, 오, 칠, 십일. 얘들은 일단은 뭐냐면 소인수로서는 합격이야. 어, 자세가 attitude가 딱 된 거야. 자, 이제 두 번째야. 이제 요, 뭘 가지고 걸러내냐면 바로 각 밑의 지수. 야, 우리 거듭제곱꼴에서 얘를 밑이라고 얘를 지수로 하잖아. 이게 밑의 지수잖아. A의 지수 되겠죠. 각 밑의 지수의 값이 바로 뭐냐면 약수에서의 최대값이다. 자, 이 말이 뭐냐면 삼은 최대치가 사야. 자, 사까지는 가능해. 삼만 뗀다. 이도 가능해. 최대가 사니까 삼도 가능해. 일도 가능해. 자, 됐죠. 자, 오는 최대값이 이인 거야. 자, 봅시다. 오만 본다. 일 가능해. 이 가능해. 일 가능해. 씨발, 삼은 안, 삼은 안 돼. 최대값이 이라니까. 이 씨발 안 돼, 이거. 개쉽지. 자, 칠 보자. 칠은 최대치가 삼이야. 자, 그러면 얘 가능해 일이라서, 어, 보자. 이씨, 미쳤다. 최대치가 삼인데 사 안 되잖아. 이거 안 돼. 이 십장생은. 이거 안 되는 거야. 이해 갔죠? 이제 십일 보자. 십일은 지수가 일이잖아. 그럼 최대치가 일이야. 일이 넘어서면 안 돼. 이 미친 새끼. 안 돼. 어, 욕 나올 뻔해서. 이거 안 돼. 일만, 최대가 일이라니까. 얘 돼. 얘 되고, 얘 돼. 근데 여기에서 지금 제끼는 거 빼놓고, 얘도 지금 어떻게 안 되지. 제끼는 거 빼면 결국 되는 거 뭡니까? 기역, 디귿, 미음 되겠습니까? 맞죠? 이, 일 가능하니까 답은 뭐다? 기역, 디귿, 미음이다. 이런 식으로 구해버리면.